이번에 똑같이 그롬이지. 그롬을 일단 다시 도전해 보겠습니다.
Ready to work. Off I go then.
뭐 어렵긴 어렵네요, 생각보다.
Righto. All right.
30원짜리 지어주고요.
Job's done.
시야 150.
Yes, me lord. Yes, me lord. What is it?
여기도 30원짜리.
All right.
이런 식으로 가라고 어떤 분이 알려주셨는데
Job's done. Yes, me lord. All right.
한번 지어볼게요. 32. 지금 일단은 되게 편한데 생각보다?
All right.
90원짜리 여기 넣고요. 생각보다 되게 편한데?
Job's done. Righto. Off I go then.
점사는 좀 잘해줘야겠죠?
Master? What task is there?
What?
5, 18, 81, 82
Yes, me lord.
Yes, Lord. What you want?
넣고요.
Taste my blade!
More work.
86, 87, 90원짜리 하나 여기 넣어주고
Yes, me lord.
Master? I am yours.
Job's done.
건물 한번 좀 잡아야겠는데 점사 좀 해주세요. 27. 여기 세야다. 일단 잡고요. <laughs> 큰일 났다. 야우. 맞다.
Yes, me lord.
여기다가 30원짜리, 이쪽에도 30원짜리 이렇게 일단 지어봐요.
All right. Job's done, me lord.
What you want?
안돼, 저거 이따가 여기 오면 잡아야 되나?
Job's done. What? Yes, me lord. What is it?
여기다 여기 90원짜리 넣고요.
All right.
여기다가 30원짜리 하나 지어서 저거 잡아야 될 것 같은데.
Job's done.
여기서 이거 사거리 다려나? 오면 일단 점사 한번 해볼 생각 해보죠. 얘들이 이렇게 지으라 그랬거든요?
What?
괜찮네? 닿네?
Off I go then.
여기도 이제 90원짜리 하나 넣고.
All right.
이렇게 8마리를 교환해가면서 이제 업그레이드.
Job's done. Work.
다음 거 270원짜리 업그레이드 하면 되거든요.
What?
들은 설명대로 하면. 일단 보죠. 생각보다 이게 은근히 빠른 것 같긴 하네.
More work.
126.
Yes, Lord.
잡고
What is it?
5. 사정거리가 350으로 되게 짧아가지고 난해했었는데 생각보다
More work.
Yes, Lord. What you want?
이렇게 빌드하니까 좀 편안한 것 같긴 하네요.
Yes, me lord.
230 하고 270원짜리 여기 들어갈게요.
Off I go then. Yes, me lord.
What you want? What task is there?
근데 여긴 점사 좀 잘해주자.
Time to die.
빡세게. 됐고, 이따가 한 대만 치면 되고. 건물 하면은 좀 잘 컨트롤해서 잡아야겠네요.
Oh, master.
일로 와서 알아서 칠 거고.
What is it?
130.
Righto.
와, 152. 잘 잡고 있고요. 오, 이건가 보다 진짜. 이렇게 짓는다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오,
What is it?
되게 잘 막는데?
What you want?
130. 팔고 이제 270원짜리 또 지어줄게요. 얘네들 이제 270원짜리 바꾸면 되고,
Job done.
810원짜리 테크는 좀 빨리 올리긴 힘들 거예요. 언제 좀 비싸가지고.
I am yours. What task is there?
아, 이제 270원짜리를 바꾸면 되겠죠. 하다가.
More work.
오.
Righto.
얘 팔고 270원짜리 준비할게요. 지금 뭐냐 이거? 건물이냐? 건물 점사 좀 해줄고. 건물 점사, 혁고야, 씨. 건물 점사 좀 해주고. 점사.
What is it?
팔고 270원짜리 여기 넣읍시다. 320.
Job done.
이따가 잡아주면 될 것 같고. 여기 피 많은 애들. 켜, 오케이, 됐어. 662. 이것도 팔고 270원짜리 들어갈 준비하고요. 팔고 270원짜리.
Off I go then.
좋아요.
Job done.
이렇게 일단 지어지면 이제 얘네 팔고 270원짜리 들어가면 될 것 같거든요. 810원 테크는 좀 미루고 70원짜리 테크 준비해 볼게요.
팔고 잡고 225 팔고 170 하나 들어가고. 아니 코오링이 어디 갔었어요? 기다렸는데 왜 안 왔어? 약간 건물 암호냐? 건물 암호 점사 최대한 점사합니다. 건물 암호 가장 힘들구나 이거. 97. 얘도 팔고 270원짜리 하나. 프로티 넣긴 넣어야겠는데요. 너무 빡센데? 네, 프로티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한 대? 뒤에 90원짜리 하나 넣어줍시다. 여기서 넣고 여기다 넣고 뒤로 빼주고 앞에 프로스티 넣을게요. 프로스티 하나 준비. 티만 넣어도 되게 편하긴 편한데요. 원체 사거리가 짧은 친구들이라. 블랙락 이 친구 팔고 270원짜리 일단 넣을게요. 78 팔고 270원짜리 하나. 점사 점사 70. 헤비아머. 건물이 진짜 문제네요. 건물이 진짜 문제야. 최대한 여기서 점사해줍니다. 보니까 여기서 점사해줘야지 안 그러면 다음 답 없어. 다시 알아서 이거 잡을 거고. 오케이 좋아. 팔고 170원짜리 짓습니다. 810원짜리 이제 넣으면 될 것 같은데 200. 여기 점사 해주고요. 136. 아직 810원짜리 좀 너무 이른가? 일단 푸티 아머슬레이어 하나 넣을게요. 아머슬레이어 하나 넣어주고 여기도 푸티 하나 넣어주죠. 암푸티 둘 다 넣어주고요. 219. 아머슬레이어 여기다 넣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어차피 저기면 여기다 넣을게요. 하나는 129, 234. 상성인가? Heavy, medium heavy. 아, 여기가 제일 힘들구나. 내가 점사 일단 해주고 피 하나 여기 넣고요. 점사 좀 잘해줍시다. 이 타이밍, 건물이랑 이 타이밍이 좀 제일 난해한 것 같아요. 여기도 푸티 하나 넣고요. 점사, 여기 건물 최대한 점사해줍니다. 점사해주고 건물 한번 최대한 점사해줘요. 394 끝났고 일로 와봐. 여기 하나 넣어봐. 점사 잘해줘야겠죠? 됐고 한 대만 더. 이따가 잡으면 되지 알아서. 디바인 어메 270원짜리 일단 하나 넣어야겠는데요 무조건. 270원짜리 하나 여기 넣을게요 일단.
된 거 같고 내가 일단 잡을 거고. 됐어 됐어.
Off I go then.
여기서 얘만 점사 한 번만 해주면 돼요.
More work.
810원짜리 갖고 봅시다.
Me lord. All right.
여기서 얘 지나갈 때 너무 빠르거든요.
Righto.
여기 하나 넣죠. 389,
Job done. Yes, me lord.
430.
What is it?
Medium armor.
More work?
810원짜리 tech를 못하고 제 생각에는 뒤에 후방에 똑같이 이렇게 지어야 될 것 같아요.
You find the coward?
그러다가 돈 되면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All right. Off I go then.
More gold is required.
지어볼게요. 270원짜리.
Yes, me lord.
270원짜리 이렇게 짓고,
Job done.
여기 지으려면
Job done.
여기랑 여기다 지었어야 되나? 네, 여기 맞아. 여기다가 짓고
You find the coward?
4마리,
What?
여기 부티 하나, 여기 두 개. 오케이 오케이.
More work?
이해했다.
Righto.
여기 하나.
Go then.
어메, 건물 하나 미쳤다.
Job done.
이거는 큰일 났네.
Let none survive!
점사. 건물 하면 그래도 잘 잡아. 곧잘 잡아요.
Yes, me lord. Righto. All right.
이렇게 됐고,
Yes, me lord. Off I go then.
270원짜리 여기 하나 넣습니다.
Job done.
아머슬레이어 하나 여기 넣어주고요.
Job done.
115.
Righto.
이쪽에 아머슬레이어 하나 넣어주고,
Off I go then. Job done.
197,
I can wait no longer.
More work.
314. 지금 light armor. Light armor 또 잘 잡지.
What? Righto.
490.
All right.
슬슬 돈 되나?
Yes, me lord.
810원짜리.
Righto.
아, 이거 medium armor거든요?
Yes, me lord.
아, 괜찮겠지. 하나 정도 앞에 짓는 거요.
All right.
810원짜리 일단 하나 지을게요.
Job done.
뒤 270원짜리 더 지어주면 될 것 같고요. 안 될 것 같으면 여기를 프로스티 하나 넣을게요. 84, 226. Heavy야 뭐. 270원짜리 여기 넣어줘야 될 것 같은데. 건물 암호를 거의 못 쳐가지고 건물 일단 점사해봐. 건물 일단 점사해주고요.
Coward.
팔고 810원짜리 여기 넣습니다. 342. 이건 이번에 됐고, 점사하고 100, 127 여기 잡고요. 810원짜리 예, 팔고 810원짜리 들어가고요. 이쪽에도 810원짜리 더 들어가고. 근데 확실히 너무 빨라 애들 오는 게, 그쵸? 파티 하나 여기 넣어줄게요. 어우씨 좋다. 이 build 되게 좋은데? 170. 그롬 59, 701. 다 잡아주면 되고, 얘도 팔고 810원짜리 넣어주고요. 잘한다고요? 저도 build 배워온 건데 이렇게 하라고 어떤 분이 말해가지고 그대로 짓고 있습니다. 810원짜리 여기 넣어주고, 지금 이거 일반 확인. 앞쪽에도 810원짜리 더 지어줘야 되거든요. 앞쪽에서 그래도 좀 딜이 들어와야. 팔고 810원짜리 하나 더 지어주고, 오, 이때 진짜 좋다 이거. 142. 얘도 팔고요. 810원짜리 하나 더 넣을게요.
Hello. 여기서 살짝 이쯤에 푸티 하나만 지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 이쯤에 하나 넣어주고 여기에 아머슬레이어 하나 지어주고요. Medium armor죠. Heavy 438, 798. 이쪽 걸 팔고 810원짜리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요. 이쪽까지 갈 필요 없이 이쪽 거 먼저 810원짜리 두 개 지어줄게요. Heavy armor 595, 745. 좋아 좋아. 잡았고 810원짜리 이번에 조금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 810원짜리 하나. 조금 애매한데? 여기다 810원짜리 넣어볼게요. 810원. 여기도 810원짜리 하나 넣어주고 뭐지? 왔을 때 거의 다 잡았고 야 점사 좀 쎄하다. 봐봐. 프로스트 여기 하나 넣어주고 얘네 먼저 점사해줘요. 건물 먼저. 잡고 예, 좋았어. 여기까지는 지금 smooth합니다. 810원짜리 하나 더. 지금 23라운드. 여기 810원짜리 하나 더 넣고요. 이쪽에도 일단 810원짜리 바꿀 생각 할게요. 팔고 810원짜리 하나 지어봐. 점사 좀 잘해줄 생각하고. 오, 좋아 좋아. 940. 얘 팔고 여기 810원짜리. 지옥문 일단 열렸거든요. 167. 얘 팔고 여기 810원짜리 짓고. 일단 medium만 좀 잘 어떻게 잡으면 되겠죠? 팔고 여기 810원짜리 지어주고. Light. 이건 light armor죠? 확인. 여기도 810원짜리 하나 지어줄게요.
앞에서 그래도 딜을 좀 해주는 게 좀 편하니까.
Yes, me lord.
뒤쪽도 여기 810원짜리 하나. 지금 light armor 원래 되게 잘 잡아야 되는 타입이거든요. 다이나믹 60,
Yes, me lord.
100.
What is it?
와,
Yes, me lord.
800, 1000,
All right.
810원짜리 하나 더. Medium이네요.
Job done.
309.
Yes, me lord. What?
T를 좀 잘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All right.
불안하지 또. 여기도 푸티 하나 넣을게요. 혹시 모르니까. 110. 최대한 일단은 얘는 쳐주세요. Medium을. Medium이 가장 힘듭니다. 저는 상성상 최대한 medium을 이렇게 쳐주고 119.
More work.
T 공타를 더 해야 될 것 같은.
All right. Righto.
지어봐.
Job's done.
190, 519. 내려오면 잡아주면 되고.
Job's done.
709, 810원짜리 하나 지어줄게요. 여기 점사. 피 거의 다 잡긴 했거든요. 얘 점사 해주고 얘 잡아봐. 얘 잡고 안되겠다. 한 마리 흘렸네. 내 능력 바뀌다. 저 한 마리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다. <laughs> 저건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인가 보다 내가.
Job's done. Off I go then. Yes, me lord. Off I go then.
이러면은 일단은
Righto. Yes, me lord.
초보자 세트 일단 바꾸고요. 여기 810원짜리 하나 짓고 건물 아머.
Job's done. Off I go then.
아메신 히프노스. Peasant pack 써줄게요. 다 나왔지? Peasant pack 써주고요. 어? 반 이상이 빗나갔는데? 괜찮은가?
Righto.
겠지 뭐.
Off I go then. Yes,
여기다가 810원짜리
All right.
지어주고.
Job's done.
시즈만 맞추면 될 것 같긴 한데. 오케이.
Job's done.
800, 959.
Off I go then.
여기다 810원짜리 하나.
Righto.
아, 여기 올 때 아머슬레이어 하나 지어놨어야 되는데, 그쵸?
Yes, me lord.
깜빡하고 있었다. 이쪽에 다시 올 때 아머슬레이어 지어놨어야 되는데 깜빡하고 있었네요.
Job's done.
이걸.
All right. Righto.
이번 것만 무사히 지나가면 되거든요.
All right.
War Chief.
Job's done.
잡은 것 같아요. 역시 스킬 쓰니까 잡을만 했고, 시즈 한번 노려보죠. 사우디아라비아. 또가 어디냐? 정답 리야드. 이렇게 라이프 회복했고, 그럼 퍼클 성공이네요.
Off I go then. Off I go then.
이 타워는 약간 지금 12번 타워죠?
What is it?
그럼
More work?
어렵긴 어렵다.
Righto. All right.
그러니까 지금 빌드가 여기 먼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4개, 여기 대각선에서 이렇게 8개로 일단 짓다가 나중에 추가해주는 것 같아요. 자, 빡세네요.
Off I go then.
<laughs> 좋아, 좋아.
More work?
300, 810원.
All right.
오케이. 퍼클 성공입니다. 승리. 다시 말씀드리자면 처음에 대각선으로 어떻게 하냐면은 이거는 다시 보신 분들은 지금 알겠지만 따라와.
What? What is it?
War Chief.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I can wait longer.
More work?
30원짜리를 짓다가 대각선으로 짓고 90원짜리 이렇게 대각선으로 짓고 여기 30원짜리 이렇게 넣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아요.
Go then. All right. Job's done. Righto. Job's done. Right.
이렇게 이런 빌드로.
Yes, me lord.
저 잘못 지었다.
Job's done. Righto.
얘는 여기 10원, 여기 30원, 90원.
Yes, me lord. Off I go then. Job's done. Righto.
그래서 하나씩 업그레이드 해주는 거죠.
Off I go then. Done.
30원짜리 이제 270원짜리 업그레이드 하고,
What
Job's done.
90원짜리는 바로 810원짜리 가기 좀 부담스러우니까 270원짜리로
Job's done.
I am yours.
tech up을 하는 것 같아요. 좋아요.